있습니다.
검사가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죠?
<clears throat> 서영교 위원님께 제 질의 시간을 다 드리겠습니다. 활용해서 하십시오.
오늘 이 내용을 만천하에 이야기해 주십시오. 윤석열과 김건희가 공천에 개입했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를 대납하고 그리고 당선 무효형에 해당되는 이 내용을 국정감사에서 진술하고 수사를 하면서 공익제보를 했는데 제보를 하니까 본인 담당이 아니니 다른 검사에게 진술해라? 이런 검사가 그러고도 검찰청 폐지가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신용한 우리 부위원장님께는 묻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대통령 당선되기 전인 후보 시절에도 공천에 개입했다. 이런 내용을 계속 다 진술하셨죠?
진술하고 기본 자료를 제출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내용이 하나도 제대로 수사가 되고 있지 않죠?
그 뒤에 한 번도 수사된다는 내용을 들어본
이와 관련해서 말씀해 보십시오.
당시에
하시고 그다음에 강혜경 증인 참고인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선 당시 같이 대선 당일날 치러졌던 종로 재보궐 선거가 있습니다. 그때 종로 재보궐 공천을 할 때 당시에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이 종로 공천을 희망을 했었었고요. 저는 원희룡 전 장관이 정책총괄 본부장을 했고 저는 정책총괄 지원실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간접적으로 몇 달을 건너듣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 당시에 그렇게 희망을 했는데 김건희 씨가 다른 기업인을 추천했다라고 해서 이제 당시 대선 캠프가 한바탕 이제 아주 술렁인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식으로 해서 그게 알려지면 크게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다르게 해서 나중에 감사원장이었던 최재형 씨가 공천을 받은 것으로 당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도 제가 가지고 있던 자료를 제출을 한 적이 있는데 그 뒤로 단 한 번도 그에 대한 말씀은 들은 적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 내용을 얼마나 무서운 내용입니까? 살아있는 윤석열, 김건희 그 살아있는 실세들에 대한 내용을 제보를 했으면 검사가 이것을 받아서 수사를 해야죠. 근데 무마시킨 거예요. 그리고 검찰청 폐지가 이걸 운운하는 게 검찰청 폐지, 그래서 폐지되는 거 아닙니까? 누가 시작한 겁니까? 검사들이 시작한 겁니다.
그 당시 제가 그 제보를 드렸던 이유는 당선 이후에 김영선 씨에 대한 공천 개입이 있었지만 당선도 되기 전인 대통령 후보 시절에도 공천에 직접 개입했다는 그 부분 때문에, 그 의미 때문에 제보를 드렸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받은 제보로는 아주 고위직의 김건희가 직접 전화해서 당신 이거 맡아달라 이렇게 했다는 제보도 제가 들었지만 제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강혜경 참고인께서 본인 담당이 아니니 다른 검사에게 진술해라. 검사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러고도 검사가 수사를 안 하면 국민을 위해서 어렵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에 대해서 증언해.
그 당시에
자세히 증언해 주십시오.
여론조사 건으로 이제 조사를 받으러 갔을 때입니다. 이제 파견 검사한테 이제 여론조사 건으로 진술을 하고 나서 그 진술 말미에 이제 윤석열, 김건희에 대해서 수사 촉구를 한다, 꼭 이제 조사를 해달라라는 그 진술서만 남겨달라 말씀드렸는데 진술서에도 남기지 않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담당자가 아니니 담당자한테 가서 진술을 하시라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동안 너무 마음고생도 많고 고생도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꼭 국민 앞에 이 훌륭한 일반인도 저렇게 하는데 검사가 김학의 출국 금지를 시킨 사람을 기소해서 근데 무죄가 나왔는데 이런 일을 하고 송강 검찰청장, 검찰청 폐지를 달가워할 사람이 누가 있느냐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자신이 있단 말입니까?
네, 이제 정리해 주십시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은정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